제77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며 밤에 부른 노래를 기억하고 내 마음으로 깊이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끝났는가? 그의 약속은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거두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내가 또 말하기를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를 기억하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일을 기억하며 옛적에 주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을 되새기며 주의 모든 행사를 묵상하고 그 일들을 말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거룩하시오니 누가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분이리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나타내시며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구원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나이다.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이 번개처럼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상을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고 주의 길은 큰 물 가운데 있으나 주의 발자취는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